자, 이천십팔 년 구월 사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 구 분입니다. 비트코인 한번 살펴볼게요. 자, 월봉은 계속 매도 가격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음, 주봉은 위에도 공간이 있고 아래도 공간이 있어요. 양쪽 공간이 전부 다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월봉이나 주봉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구간이죠. 자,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봉의 모습을 보면 어, 캡처를 떠서 어, 설명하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지금, 음, 지금 여기잖아요. 여기가 저가는 여기가 꼭대기고, 여기 이제 A라 그러면, 예, A가 저가의 꼭대기고, 여기 B, 여기가 고가의 꼭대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점은 확인이 됐어요. 음, 고점은 확인이 된 거예요. B가 고점이에요. 낮아졌기 때문에. 보이시죠? 낮아졌어요. 근데 유효기간이 오늘 하루예요. 예, 왜냐면 이게 구월 오일은 매트릭스 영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날 오르면, 예, 이 고점은 다시 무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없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십사 일인데 바닥을 탈피할 수 있는 날이 오 일, 구 일이에요. 그 무슨 얘기냐면 오 일날 사 일 저점을 지키고 구 일날 팔 일 저점을 지켜야지만 바닥을 탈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오르고 내리냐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오 일날에 오 일날 음, 사 일 저점을 지키면 방향이 이제 위로 틀어지는 거고요. 구 일날 팔 일 저점을 지켜야지만 방향이 틀어지는 건데, 만약 오 일에 사 일 저점 깨고 구 일에 팔 일 저점 깨면 십사 일 이후나 돼야 이제 매수가 가능해지는 형태가 돼요. 이건 이제 일봉상의 구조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에도 지지 A가 있, 아니 이게 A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지지 일 번이 있고요. 위에 저항 이 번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뭐 움직인다 그러면 네, 일 번과 이 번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저점 이 삼 번 이것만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 지금 움직임은 보세요. 저점을 계속 높이잖아요. 여기 A, 그죠? 여기 B, 여기 C, 현재 D 이렇게 가는 거 보면 지금은 저점을 무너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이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매수를 하시든 전봉의 저점이 손절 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도 저점 안 깼잖아요. B를 지키, 지켰죠. 오늘도 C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움직이든 상관없이. 그리고 내일 이제 오늘의 저점을 지키고 올라가면 되는 거죠. 지금 지지는 두 개 남아 있고요. 티 사, 티 오 두 개 지지가 남아 있어서 잘하면 내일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이제 뭘 뜻하냐면 일봉이 월봉을 계속 들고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월봉에서는 메리트가 전혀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봉이 계속 주가를 올리는 거, 올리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의 구조가 나오면 주가는 오를 수 있는데 위험은 전혀 제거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사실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어 보여요. 여기서 얼마나 오르든 상관없이 지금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는 일봉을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예, 물리면 그냥 바로 손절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계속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 일은 매수가 부적합할 걸로 보여요. 이제 그럼 이제 구 일 날 올 거냐 아니면 십사 일 이후에 올 거냐인데, 그 지금 빠진다고 해도 삼 일 동안 빠지는 수준이 주봉이나 월봉에서 요구하는 매수가만큼 내려가기도 쉽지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아마도 구 일도 매수에 적합하지 않을 것 같고요. 예, 최소한 이제 십사 일 이후나 되어야 매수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전봉에 손절 걸고 단타를 하실 분들은 뭐 얼마든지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예, 지금 구조로는 일단 오 일은 아니다. 예, 오 일 매수는 아닐 것 같고요. 지금 뭐 일봉에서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도 음, 주봉이나 월봉에서는 전혀 이 가격을 케어할 생각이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 구, 이런 구조에서는 예, 매매가 적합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상태에서는 별로 쳐다볼 이유가 없다. 예, 단기로 하실 분들은 얼마든지. 근데 이게 중기나 장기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는 전혀 관심을 가질 자리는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감사합니다.